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를 내리어 주옵소서. 우리에게는 한은 은혜의 삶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더 갈수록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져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가면 갈수록 나와 우리 집안, 가문이 대대로 어때야 되겠어요? 나 때에 예수님의 은혜가 끊기는 게 좋겠어요? 아니면 대대로 우리 후손들이 그 믿음의 그 대를 이어가는 게 좋겠어요? 진, 진짜로 그래요? 그러기 위해서 오늘 말씀이 무슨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토록 정녕 나를 따르는데 영원토록. 그래서 사무엘하 칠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다윗이 한 고백이 있잖아요. 주께서 이 말씀하셨사오니 영원히 주 앞에 있게 하옵시고 주의 은혜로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누가? 나와 우리 가정이. 그게 바로 인자하심이 대대로 따라다니고 정녕 나를 주장할 때에 이 복이 우리 가문의 가문을 이어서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축복의 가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복이 우리 성도 가정에는 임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지금 갈수록 한국교회가 지금 믿음의 성도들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다 그래요? 이렇게 줄어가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아, 음, 지금 문제는 신앙인들이 자꾸 자유를 찾아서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게 자유예요? 그 자유가 아니지. 다시 종노릇으로 묶여가는 그런 거예요. 진짜 자유는 주님 안에서 주시는 그게 진짜 자유인데 잘못 배워가지고 그런 지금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서 지금 이 교회가 갈수록 지금 줄어드는 상황. 근데 알고 보면 그게 사실은 어, 뭐예요? 그게 저주예요. 저주.
그게 인자하심이 자꾸 끊겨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는 게 아닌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자꾸 속아간다는 거지. 세상 학문에 속고, 세상 사상에 속고, 세상 문화에 속고, 미혹당하는 거지. 그래서 그 미혹당하는 그 결과가 주님 앞에서 멀어져 가는 거예요. 그게 뭐가 중요한지를 모르는 거지. 진짜 중요한 건 바로 뭐예요? 명분, 명분. 무슨 명분? 예수 믿음의 명분. 족보를 찾아내는 이 명분. 이거를 소홀히 했던 에서, 장자의 명문을, 명분을 우습게 여긴 에서. 그런 사람을 뭐라 그러냐? 망령된 자라. 그러니까 예수를 믿다가 떠나는 자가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망령된 자예요. 그 진짜 아들의 명분을, 예수 믿음의 명분을 쉽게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종교는 다 같아, 이런 이 잘못된 판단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엉뚱한 소리가 나오고, 또 교회의 지도자들도 이것에 분명하지 못하니까 아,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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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뭐가 나오죠? 다원론이라고 하는 것을 공공연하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원론은 없는 거예요. 오직 구원은 한 길밖에 없잖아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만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이 길 외에는 다른 길이 구원에 이르는 길이 없다고 말씀하는데 자꾸 엉뚱한 그 의를 잘못하니까, 의가 세상에 있는 의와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의를 하나님의 의하고 동일시하니까 그런. 그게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 눈이 어두워서 그런 거예요. 귀가 어두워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귀가 어두운 것이 그럼 복이냐? 이 저주예요, 이게. 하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눈을 막게 하고 귀를 닫게 해서 들을 것을 듣지 못하게 하고 볼 것을 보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복이에요? 이게 저주라는 거예요. 거기에 해당되면 안 되는 거지. 그게 바로 인자와 뭐예요? 선하심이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선하심과 인자심을 쫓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철학, 학문, 또 타 종교.
그래서 같은 거라고 착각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들었죠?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 성령이 오시면, 보혜사가 오시면 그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죄가 뭔지, 의가 뭔지, 심판이 뭔지 여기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한다. 세상에서 말하는 의도 있고 세상에 말해서는 죄도 있고 세상에서 말하는 심판이 있는데 그거를 성령이 오시면 분명하게 구분을 져서 이것이 죄고 이것이 의고 이것이 심판이라고 하는 것을 세상의 기준을 책망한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알아야 될 신앙의 모습이 되는 거지. 그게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거라는 거죠. 그 죄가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이 오셔서 가르쳐주는 죄가? 우리 예수님 이천 년에 오셨던 그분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하는. 그러면 이제 그 믿음, 예수를 믿지 않는 게 죄다고 했으면, 자, 이제 믿음이죠. 그 믿음을 이제 우리가 바로 알아야지. 뭐예요? 여러분들 잘 아는데? 바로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믿습니다가 아니고, believe, 이게 서로 간의 그 확신, 어떤 그 신뢰관계가 믿음이 아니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고 나는 주님 안에 들어가서 뭐가 되는 것? 하나가 되는, 거처가 되는 것. 이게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안 되면 뭐다? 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지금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 나름대로 의를 이루고 살아가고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간다고 하는데 다 뭐예요? 알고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도 알고 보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죄를 지으면서도 죄가 아닌 줄을, 죄인 줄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을 모르면, 믿음을 정립하지 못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를 짓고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 교회 안에서 서로 싸우고 다툰다? 뭐예요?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이 없으니까 죄가 죄를 낳는 거지. 참. 그래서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는 소리가 또 여기에도 해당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믿음은 뭐다? 자, 믿지 않는 것은 뭐다? 죄다. 근데 그 죄인, 믿지 않는 것이 죄인데 그 믿는 것은 바로 뭐다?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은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 믿음이다. 이게 안 되면 다 죄다. 아멘. 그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죄를 짓고도 모르고 살아가냐.
그러니까 다른 종교들도 다 수양을 하고 뭐, 뭐 정결을, 정결함을 얻기를 원하고 또 나름대로의 그 바르게 살아가고 싶어 하는 그런 모임들이 종교일 텐데, 그런데 예수 모르면 다 뭐다? 다 죄 가운데 임했다 이런 거예요. 그게 성령이 오면 우리에게 선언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믿음은 거처되는 건데, 주님이 내 거처되고 나는 주님 거처되는 거고 주님과 내가 하나 되는 건데, 근데 그거는 뭘로 된다? 성령으로 된다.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성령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주님이 가셨어. 그리고 또 우리에게 의를 가르쳐 줬어. 뭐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또 성령을 통해서 죄도 가르쳐 주시고. 아멘. 자, 그럼 이제 거처는 뭘로 되느냐? 한번 보고 갑시다. 에베소서 이 장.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자, 같이 봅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렇게 봅시다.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아멘.
자, 이십일 절에는 성전이 되어가는 거예요. 어디 안에서? 주 안에서. 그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간다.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너희도, 이어서 하는 거예요. 너희도 성전이 되어지려면 어떻게 하라고? 성령 안에서. 너희도 라고 얘기하잖아요. 너희도. 그러니까 그 안에서 성전이 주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너희도 성전이 되려면 어떻게 하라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러니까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 안에서. 그래서 예수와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 성전이다. 처소가 그렇게 되어진다. 그래서 처소는 어디 안에서 지어진다? 성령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 바로 처소가 되는 거다. 그러니까 성령이 아니고는 뭐가 없어진다? 처소가 되어지지 않는다. 한마디로 믿음이 어, 이어, 믿음이 이어져 가지 못한다. 자, 믿음이 이어져 가지 못하면 성전이 안 되고, 처소가 안 되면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이 안 되는 거지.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집에 거해야지 정령이 떠나가지 아니하는데 그 여호와의 집이 바로 뭐냐? 내 안에 이루어진 처소란 말이지. 근데 그 처소가 어디 안에서? 성령 안에서. 그래서 믿음을 뭘로 쫓는다? 성령으로 쫓는다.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 그러니까 성전이 계속해서 내 안에 이루어지려면 뭐를 쫓아? 성령을 쫓아야 된다. 그게 바로 믿음을 쫓아가는 거다. 성전이 되어져 가는 거다. 아멘. 그게 성정이, 성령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의인은 뭐라 그랬어요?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는 다시 나를 보지 못한다. 그게 의래요. 그러니까 아버지께로 가면서 우리에게 남겨준 게 있잖아. 그게 뭐예요? 보혈의 피와 주님의 살 말씀이라. 그것이 아니고는 의가 되지 못한다. 아멘. 이것을 기준으로 깨달은 게 바로 바울 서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 서신에서 보면 계속해서 뭐예요? 이제 성령으로 행하라. 성령으로 처소가 지어져 간다. 성령으로 믿음을 쫓아라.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의가 바로 뭐다? 바울이 바울 서신에서 로마서에서 빌립보에서 의는 뭘로 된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 갈라디아서 오 장 구 절은 그리스도의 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빌립보서 삼 장 구 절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또 삼 장 몇 절에 거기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로 의가 되어진다. 뭐 그 내용이 그렇게 또 나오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의는 뭘로 되어지느냐? 세상의 기준, 철학 이런 걸로 되어지는 의도 있지만 그거는 하나님이 보시는 의가 아니고 천국 가는 의가 돼야 되는데 그 천국 가는 의는 그리스도로 세워지는 의다. 아멘. 그게 그렇게 되려면은 바로 그 죄에 믿음이 돼야지 바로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게 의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연결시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성령으로 살아가서 바로 믿음을 갖고 의를 이루고 살아가는 사람은 뭐예요? 마귀가 이미 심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건드릴 수가 없어. 마귀가 피해갈 수밖에 없고 이미 마귀는 우리하고 상관이 없어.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살아가는 우리이기 때문에 마귀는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뭐 때문에 오셨어?
히브리서 이 장에 뭐예요? 마귀를 멸하러 오셨어. 그러니까 마귀 멸해진 그 마귀하고 우리하고는 완전히 단절되는 것은 성령이 오셔서 심판에서 얘기하는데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다. 우리는 그런, 그런 하나님의 자녀다는 거지. 그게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주님의 축복이에요. 아멘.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성령으로만이 믿음을 쫓고 성령으로만이 처소를 이루고 성령으로 처소를 이루면 영원히 뭐예요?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떠나가지 아니하니까 어떻게 돼? 대대로 우리 가문은 망령된 가문이 되지 않고 믿음의 가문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철저하게 성령 안에서 삶을 이루면서, 그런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삶은 어떤 사람이라고 했어요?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기도와 간구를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그러니까 쉼없이 성령과 동행하면서 성령과 함께 기도하고 성령께 간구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 가운데 성도를 위해서 같이 또 기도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동행하면서 성령과 함께 하면서 무시로 기도하면서 성령 안에서 씻으면 돼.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열한 절, 그 참 무서운 그 우회가 그 내용인데, 거기 보면 왜 동, 동성애자도 있고 남색하는 자 뭐 그런 사람들이 고침받을 수 있는 내용이 거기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어떻게 고침받냐? 성령하고 동행하다 보니까 씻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으로 씻고 거룩해지고 의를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로 씻어? 성령으로 씻어. 무시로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성령으로 씻어. 물로 씻는다, 그게 성령으로 씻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아멘입니까? 우리 안에서 뭐가 있어? 새에서, 뱅, 새에서, 배에서 생수의 강 넘쳐 흐른다는. 그러니까 성령으로 확 나를 씻어내. 죄 짓기 전에 미리 씻어버려. 성령으로 동행하면서. 오전에도 얘기했지요. 내 연약함을 주 앞에 아뢰. 죄 지을 나를 미리 알아. 나의 연약함을 미리 주 앞에 고백을 해서 주님의 도움을 구해. 하나님, 나는요, 참 남들 볼 때에는 겉모습은 막, 하, 막 진짜 사람, 막 예수 믿는 사람 같고 막 칭찬해주고 사랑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내 속에서 전쟁, 막 불이 나요. 막 나보다 잘 된다요. 막 화가 나고, 그런데 앞에서는 웃으면서 잘했다 그러면서 속에서는 전쟁이 나요. 아, 이게 사실이니까.
이런 걸 주님 앞에 아뢰란 말이에요. 나는 믿, 믿는 모습의, 모습은 있는데 사실은 내 속에서도 막 이런 그 원망도 있고 시기 질투가 막 폭발해요. 그러고 보니 내가 얼마나 가증한지 제가 나를 보니까 알겠어요. 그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아버지? 나는 안 하고 싶은데 내 속에서는 이거 이게 막 자동적으로 올라오는데. 그러니 성령님 도와주셔서 성령의 열매 사랑으로, 모든 것 중에 최고가 사랑이라 그러는, 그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사랑이라는데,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되어지면 남이 잘 되는 건 더 진짜로 기뻐해야 되는데 그 마음이 그렇게 안 되니 얼마나 내가 가증합니까? 하나님도 아시니까 하나님 이런 마음을 성령으로 도와주셔서 주님의 마음으로 나를 바꿔주세요. 이게 성령으로 간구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씻어내는 거란 거예요. 그죠? 그러면 아마 이거를 인지하고 있는 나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괴로울까요? 예? 성령의 앞에 아릴 정도로 나를 아니까. 그러면 내가 어떻게 되겠어요? 나도 서서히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뀌어져 가면서 죄하고는 멀어지는 삶이 되죠. 아멘. 이게 지각을 내가 얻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각, 평강의 지각으로 세상을 이겨내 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죄를 내가 자꾸 멀어져 가는 거지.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쓴뿌리가 있으니까 쓴뿌리가 또 죄를 지을 수 있고, 내가 육으로 육의 세상을 살아가니까 또 죄 지을 수 있어. 그럴 때는 뭐예요? 회개해 또. 그리고 회개하면서 나는 또 죽어. 주님 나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성령의 충만함으로 다시 채우고 또 성령께 맡기고 그러면서 지어져 가는 거예요. 성령으로 처소가 지어져 가는 거예요. 예수 함께 지어져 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계속된 인자가 나를 쫓아오는 거고, 그 인자가 정녕 나를 따라서 나를 통한 내 후손의 가문이 복된 가문으로, 우리 이런 가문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진짜 축복이. 그럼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알아서 우리의 삶에 이 땅에서의 여유, 만족, 또 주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할 수 있는 영적인 축복, 우리 하나님께서 챙겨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성령과 동행에 귀하다. 자, 그러면 이제 회개. 자, 사도행전 열한 장, 우리 십, 사도행전 열한 장 십팔 절 한번.
자, 사도행전 열한 장 열여덟 절. 자, 같이 봅니다. 시작.
저희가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아멘. 십칠 절을 제가 볼게요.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저희에게도 주셨으니. 자, 여기 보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 선물. 그게 뭐예요? 성령이죠. 그게 십팔 절이란 말이지. 그 성령, 그 다음에 저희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가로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자, 회개는 뭐예요? 생명을 얻는 거예요. 생명을 얻는다 그 얘기는 뭐예요? 내 안에 생명이 들어오는 거지. 그러니까 회개는 바로 뭐냐? 생명을 내 안에 모시는 것. 그러니까 이 생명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는 것. 이게 회개다 이 말이지. 구속 얻은 자는 생명을 얻은 거고, 생명을 얻었다 그러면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오는 거고, 내 안에 들어왔다 그러면 이게 바로 믿음을 선물로 받은 거고, 믿음을 선물로 받아서 예수가 내 안에 있으면 약속하신 성령을 하나님이 주시고. 아멘. 이게 회개가 지금 뭐냐? 그러면 이제 생명은 회개, 우리는 잘 알죠. 그럼 첫 번째 생명은 회개 뭐예요? 첫 번째가. 첫 번째가 깨닫고, 깨닫고. 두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께 회개하는 거예요. 이게 회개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 회개. 회개는 전부 다 어디에 해? 누구한테? 하나님께. 뭘로 해? 그리스도의 피로. 이게 회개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면 생명을 얻게 되어 있어. 그래서 사도행전 자 이십, 이십 장 이십일 절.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일 절. 자, 다 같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일 절 시작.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아멘.
아멘.
자, 유대인과 헬라인이니까 이방인들에게도 생명의 회개를 주셨다고 하는데요. 여기 헬라인에게도 하나님께 대한 뭐예요? 회개와 그 다음에 회개는 뭐예요? 생명 얻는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뭐예요? 믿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뭐예요? 깨닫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세 번째는 뭐예요? 내 마음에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뭐 해야 돼? 세 번째는 회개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회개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회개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세례를 받아야지. 이게 마음의 것은 내가 세례받는 거예요. 그 세례가 뭐지요? 주님과 내가 합하여 죽는 것. 그러면 생명이 내 안에 와. 그리스도가 살아. 마음에 그리스도가 들어와. 갈라디아서 이 장 스무 절. 내 안에 뭔만 살고 그리스도만 살고. 이게 바로 예수께 대한 믿음. 아멘. 자, 그래서 이게 삼 단계 때가 바로 뭐냐? 내가 죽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리스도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렇게 되어지면 이제 뭐가 와? 성령이. 그렇게 되어지면 어떻게, 어떻게 돼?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으니 감사와 찬송이 절로 나와. 이게 생명 얻는 회개예요. 이게 본질. 아멘입니까? 그냥 마음의 것만 닦고 이것만 있으면 안 되고, 하나님께 회개했으면 마음의 건 나는 죽으면 돼. 내가 이천 년 전에 죽음과 함께 주님과 함께 장사되었습니다 라고 선포하면 마음의 것이 해결돼. 여기에 누가 들어와? 성령이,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가 들어와. 새 생명이 들어와. 곧 그 얘기는 성령이 나한테 임했다는 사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마지막 사 단계째 뭐 하는 것이 나와? 하지 말라 그래도 구속 얻는 자는 감송을, 감사를 해. 구속 얻는 자는 이렇게 말하라. 뭐 해라? 감사해라. 그를 선하다고 해라. 그의 인자하심을 선포해라. 바로 그게 감사 찬송이다 이 말이지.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게 제대로 된 생명 얻는 회개. 그동안 마음의 것만 닦는다고 막 했는데, 닦는다고 닦는데 나는 어떻게 됐어? 그대로 있어. 안 죽었어. 그러니까 마음의 것은 그냥 나는 십자가에 못 박아 같이 죽었습니다. 선포하면 돼. 그러면 마음에 새 생명이 들어와. 성령이 임해. 그럼 마지막 사 단계째 감사 찬송이 울려나와. 이게 진정 생명 얻는 회개. 할렐루야. 이렇게 하셔서 성령으로 내 거처가 이루어지고 성령으로 믿음을 쫓아가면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온전한 생명 가운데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전혀 나를 떠나가지 않고 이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이렇게 하면 주님이 우리를 미리 다 아시고 앞서 행하시면서 우리를 지도해 주시고 그리스도가 지도해 주신다고 그러잖아요. 내 안에 성령이 역사하시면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사시면서 나를 지도해 주시고 나를 경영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면서 복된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놀라운 형통의 삶이 있다. 아멘. 잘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주간도 승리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인사 잘 됩니다. 복 받았어요. 축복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주 안에서 바로 세워지고 믿음이 무엇이고 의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굳게 세워지게 하옵시고 그 믿음을 지키고 의를 지키는 것은 성령이 아니고는 지킬 수 없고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떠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성령이 아니고는 성령의 삶을 살지 아니하고는 되지 않는다 하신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복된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세상에 나가서 또 살아야 되는데 성령의 도우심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의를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하옵나이다. 아멘.